불교 신자였던 어머니와 여호와의 증인이셨던 아버지는 결혼 후 서로에게 종교에 대한 간섭이 전혀 없었습니다. 전남 광주에서 서울로 이사를 온 초등학교 3학년 때 동네 누나를 따라 처음으로 교회를 나갔고, 이후로 교회에서 또래 친구들과 어울리기 시작하면서 고등학교 2학년까지 9년 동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 당시 토요일과 주일은 하루 종일, 주중에도 방과 후에는 항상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드릴 정도로 열심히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학업보다 신앙생활이 우선이었던 저를 부모님께서 많이 걱정했던 기억도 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성경은 이스라엘 민족의 건국 신화일 뿐이라는 의심이 들었고 하루아침에 교회에 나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대학교 1학년을 마치고 군대에 입대하여 힘든 군 생활을 하면서 교회에 다시 나가며 신앙에 의지하고 세례도 받았지만, 군 생활을 마치고 나서는 힘들다고 종교를 찾았던 제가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후로 다시는 종교에 의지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며 교회의 발길을 끊었습니다. 결혼을 하고 둘째 아이가 태어나 뇌병변이라는 진단을 받고 중환자실에 입원하고 지체장애 판정을 받았던 절망적인 순간에도 절대 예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제가 다니는 직장 상사인 주님기쁨의교회 권사님은 독실한 기독교 신자이시고 전도를 사명으로 생각하시는 분이셨는데, 권사님을 알고 지낸 10여 년 동안 권사님으로부터 수많은 간증을 들었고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기를 권하셨습니다. 권사님과 업무적으로 가까워질수록 신앙을 주제로 하는 대화는 더욱 깊어지면서 제 마음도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손해를 볼 일 없으니 그냥 기도해 보라는 권유에 문제가 생길 때마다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가끔씩 기도의 응답을 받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확신은 없었습니다. 다음에는 권사님께서 기도에 응답받으려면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교회에 나가길 권유하셨습니다. 솔직히 주말을 가족과 함께 보내는 게 낙인 저에게 주일에 교회에 나가는 건 싫었습니다.
그래도 저를 염려하고 걱정하는 권사님의 부탁을 무시할 수 없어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온라인이긴 하지만 주일 목사님의 말씀을 듣자 잃었던 제 신앙을 조금씩 회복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매년 여리고 행사에 참석했던 직장 동료들과 송구 영신 예배에 참석하였고 부활절 예배에 참석하면서 점점 예배에 참석하는 횟수가 늘어나더니 결국 가능한 사람들은 매주 예배에 참석하는 게 약속처럼 되어 버렸습니다. 그렇게 제 신앙생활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교회의 권면으로 제자훈련 1단계를 받으면서 처음에는 과제에 대한 부담감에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주제 큐티와 목사님 영상 시청을 진행하면서 제 신앙이 얼마나 보잘것없는지 깨달았습니다. 다시 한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예수님이 나를 죄에서 구원한 분임을 믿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뉴질랜드에 살고 있는 친구와 오랜만에 통화를 했습니다. 학창시절 교회에 함께 다녔던 친구로 제가 하나님을 다시 믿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한 친구였는데 제가 교회에 다시 나간다는 소식에 자신의 기도가 응답받았다며 무척 기뻐했습니다. 며칠 뒤 또 다른 친구와 카톡을 했는데 그 친구도 교회에 함께 다녔던 친구였습니다. 잘 지내고 있냐는 질문에 무심하게 난 별일 없이 잘 살아 라고 답장을 했는데 그 답변이 문득 생소하게 느껴졌습니다. 오랜만에 연락하는 친구들에게 항상 무심하게 던져왔던 답변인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정말 별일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하나 따져보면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비만 등으로 건강을 염려해야 하는 형편이고 장애를 가지고 있는 둘째 아이의 성장과 미래를 책임져야 하는 엄청난 숙제가 있고 당장 몇 년 안에 집 문제도 해결해야 하는 걱정투성이 인생이 별일이 없이 잘 살고 있다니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들이 왜 별일이 아니라고 생각되었을까요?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늘 걱정과 근심이 가득했던 마음에 언제부터 아버지께서 모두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라는 기도가 들어왔습니다. 염려하지 말고 늘 기도하세요 라고 권면하셨던 권사님 덕분이었습니다. 매주 예배 시간에 제 마음을 위로하고 단련해 주신 담임 목사님의 말씀 덕분이었습니다. 저를 사랑하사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덕분이었습니다. 앞으로 제자훈련 이 이후에는 부족하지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처럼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